팔백구십오 쪽에 보면은 무리말뚝이라는 게 무리말뚝. 응? 무리말뚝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무리말뚝, 그렇죠? 네. 팔백구십오 쪽에 보시면은 어, 무리말뚝은요. 무리말뚝에 대한 그림이 어디에 잘 되어 있죠? 몇 페이지에 있더라 이게? 음, 팔백팔십팔 쪽에 보시면은 그 그림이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어, 말뚝을 박았을 때, 그죠? 예, 팔백팔십팔 쪽에 있는 그 그림을 우에 있는 그림을 좀 참조를 하시고요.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은 무리말뚝, 그죠? 애말뚝과 무리말뚝, 단항, 그게 됐죠? 팔백구십오 쪽 대점 일 번에 보면 지반 중에 타입된 두 개 이상의 말뚝의 간격을 이 삼 디 이상으로 박아서 지중력이 중복되지 않아 말뚝 한 번의 설계 지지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는 경우를 단항이라고 하고요. 요걸 애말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군항이란 말은 무리말뚝이다. 두 개 이상 말뚝을 박은 경우 삼 디 이상 박지 않아서 지중력이 중복이 돼가지고 말뚝 한 번당 지지력이 설계 지지력을 바지, 발휘하지 못한다. 이때 이런 말뚝을 무리말뚝이라고 한다. 무슨 말이냐면요. 무리말뚝의 정의예요. 두 번째는요. 무리말뚝의 효율입니다. 무리말뚝의 효율이 뭐냐? 이걸 설명해 줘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아, 지중응력을 중복시키지 않기 위한 대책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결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무리말뚝이 뭔지만 알면은 이 나머지는 스스로 해결이 됩니다. 무리말뚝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말뚝을 박으면은 항상 한 번을 박아요? 두 번 이상 박아요? 예, 항상 두 번 이상 박지. 말뚝을 한 개만 딱 박고 그만두는 경우는 지상천에 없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말뚝을 박어. 그러면 원래 지반이 이렇게 했는데 말뚝을 박았습니다. 그럼 말뚝이 박힌 체적만큼 흙이 옆으로 밀리겠죠. 그때 흙을 미는 응력을 지중응력이라 해. 그래서 이렇게 됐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말뚝의 다이아를 D라 그런 거예요. 예. 근데 말뚝을 박는 요 center to center 간격을 이 점 오 배 내지 삼 배 D를 확보한 경우가 있어요. 예. 이런 경우는 뭐가 중복이 안 됩니까? 지중응력이 중복이 안 돼요. 지중응력이 중복이 안 돼서 중복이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된다고요? 당초 설계할 때 말뚝 한 번에 뭐가 확보돼? 한 번에 우리가 이걸 설계 지지력이라 해요. 설계 지지력이 확보가 되는 겁니다. 설계 지지력이 확보가 되는 말뚝을 뭐라 그런다고요? 확보되는 말뚝을 싱글 말뚝이다. 그래서 단항이라 해요. 단항. 응? 그래서 단항이에요. 단항. 그 다음에 군항이라는 건 뭐냐면요. 이걸 갖다가 무리말뚝이라 하는데, 무리말뚝이라 하는데요. 말뚝을 박을 때, 이게 말뚝의 다이아가 D다. 그럼 말뚝의 center to center 간격을요, 여기서까지를 어, 삼 디 이하로 박았습니다. 이하로 박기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지중력이 여기에 있는 흙을 밀어냈습니다. 그래 여기까지 왔어. 그 다음에 여기 박을 때 여기 있는 흙이 여기까지 밀려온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된 거. 그래서 지중력이 이만치 중복이 되는 거예요. 요걸 갖다가 우리가 뭐냐면 지중력이 중복이 돼. 예, 지중력이 중복이 되면요, 요 지지력이 저하된다는 거야. 그래서 무리말뚝의 정의가 뭐냐? 무리말뚝의 정의가 뭐라고요? 박기 간격이 어떻게 됐을 때? 삼 디 이하인 경우, 이하인 경우 뭐가 중복된다고요? 뭐가 중복돼요? 중복돼요. 설계 지지력이 확보가 안 된 경우에요. 확보가 안 된 경우. 얘 말뚝을 뭐라 그런다고요? 말뚝을 무리말뚝이라고 한다는 게 무리말뚝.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무리말뚝. 그래서 여기서 뭐가 중복이라고요? 지중력이 중복이 되는 거예요. 지중력이. 그러면은 보세요. 지중력을 중복시키지 않, 어, 하기 위한 현장의 대책은 뭐예요? 바퀴 간격을 어떻게 해야 돼요?
삼 디 이상이 된다. 이게. 이상으로 한다. 이게 답이잖아요. 그죠? 에? 말뚝의 바퀴 간격을 삼 디 이상으로. 그럴 때 그림을 대문자만하게 그린 거예요. 보세요. 여기다 하나 박았습니다. 여기다 하나 박고요. 여기다 하나 박고, 여기다 하나 박아. 그럼 말뚝의 center to center 간격을 요거 다이아를 D다라면은 요걸 삼 배 이상으로 벌려 박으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까지 간격도 우리가 삼 디 이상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간격을 삼 디 이상, 아, 확보를 해야 된다. 아. 그럼 무리말뚝의 효율이라는 건 뭐냐? 효율이라는 건 뭐냐? 영 점 구오 정도 나와요. 어. 요 계산하는 방식이 팔백구십오 쪽에, 그죠? 예, 무리말뚝의 효율에 대한 내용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까? 말뚝 본수, 말뚝 한 개의 지지력 곱하기 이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서 무리말뚝의 효율이라는 겁니다. 무리말뚝의 지지력은 말뚝의 본수에다가 말뚝 한 개의 지지력에다가 곱하기 이 한 거예요. 무리말뚝의 지지력. 그래서 무리말뚝의 효율은 구십오 퍼센트다. 무리말뚝의 효율은 구십오 퍼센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 지중력이 중복이 될 걸 예상을 해서 말뚝을 만약에 열 개 박았다 이겁니다. 열 개를 박았으면요. 원래 한 개당 십 톤의 힘을 바꿀 수 있게 돼 있다. 지응력이 중복이 되면은 오 퍼센트가 날아가는 겁니다. 이거가 원래 십 톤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구 점 오 톤밖에 안 받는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영 점 구오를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게 얼마냐면요. 백에다가, 어, 영 점 구오를 곱하니까 백 톤이 나와야 될 게 구십오 톤만 된다. 그래서 오 톤이 날아가는 거야. 예? 그러니까 말뚝 한 개의 지지력이 한 번당 오 톤이 날아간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이해하시죠? 예? 예, 그래서 어떨 때 무리말뚝의 효율 이를 적용한다는 거예요? 무리말뚝인 경우에 이렇다는 얘기예요. 어, 무리말뚝인 경우에 무리말뚝의 효율 영 점 오를 곱한다는 얘기입니다. 원래는 일 톤을 받게 되는데 구십오 퍼센트만 받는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무리말뚝으로 박으면 어떻게 돼? 말뚝의 지지력이 저하되죠, 그죠? 예. 그럼 말뚝의 지지력 감소 요인에 부마찰력, 무리말뚝, 이게 답이죠. 예. 그래서 거기 보면 대제목 사 번에 말뚝의 허용 지지력 감소 요인에다가 엔에프, 부마찰력이 작용하는 경우 이음에 대한 감소, 쇠장비에 의한 감소, 무리말뚝의 작용, 이런 걸 고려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말뚝 한 번, 여기다 말뚝을 두 번을 박았다 이거야. 그러면은 말뚝을 박을 때 설계하는 놈이 무리말뚝에 대해서 무리말뚝에 의한 무리말뚝의 효율로 인해서 지지력이 조금 좋아야 될 것이다.
두 번째, 요 세장비, 세장비라는 건 뭐냐면요. 말뚝의 다이아와 길이의 비가 커. 그러면 아무래도 지지력이 좀 저하가 된다. 그 다음에 이음부가 많다. 어, 그럼 지지력이 좀 저하되겠죠, 아무래도. 이음부가 작은 것보다는. 예, 그 다음에 무리말뚝. 그죠? 예. 그 다음에 부마찰력. 예, 이런 걸 갖다 고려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계할 때 고려사항입니다. 사실은. 말뚝의 지지력이 저하되는 요인이 뭐냐? 그러면 이게 답인데. 이 말이 바로 뭐냐? 거꾸로 뒤집으면 설계 시공 시에 말뚝을 설계 시공 시에 고려할 사항은 무리말뚝, 세장비, 이음부, 부마찰력. 이런 걸 고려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요런 엎어치나 둘러치나 사실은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 점 오 배 내지 삼 대의 삼 배 D 이상이라고 되는데요. 브라자 엠다스라고 한 사람이 진 Soil Foundation이라고 하는 원서를 보면은 무조건 얼마나 해야 되냐? 결론에 가서 무리말뚝의 효율로 지지력 저하를 방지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저하를 방지하는 방법은 최선의 방법은 뭐예요? 말뚝의 간격, 말뚝의 바퀴 간격을 얼마로 이해하는 게 좋다고 하세요? 이 점 오 배로 해, 삼 디로 해? 예, 간격을 삼 배의 D 이상으로 한다. 이게 무지하게 중요한 말이에요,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한 말 또 한 말인데, 사실은. 그렇죠? 예, 사실은 했지만 결론에다 대고 이렇게 강조를 한번 해주는 게 좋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중력이 중복이 됐을 때 약 영 점 오 퍼센트가 날아간다. 이걸 염두에 두시면 돼. 우선 이해하시죠? 그러면 단항이 뭐냐? 단항은 뭐라 그랬어요? 말뚝의 바퀴 간격을 삼 배의 D 이상으로 해서 지중력이 중복이 안 돼가지고 설계 지지력이 완벽하게 확보가 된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 무리말뚝이라는 건 뭐라고요? 말뚝의 바퀴 간격을 삼 배의 D 이상으로 안 해서 지중력이 중복이 돼서 말뚝 한 번당 설계 지지력이 확보가 안 된 경우 그 말뚝을 뭐라 한다고요? 따라오세요. 무리말뚝. 예, 그러니까 단항과 군항. 무리말뚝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 보면 단항과 군항을 동시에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무슨 말인지 알죠? 말뚝은 항상 한 번만 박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단항, 여기서 얘기하는 군항, 이 말은 잘못 얘기하면 single pile, 그러면 말뚝 한 개만 박을 얘기하는 거냐? 군말뚝, 그러면 세네 개 이상 박을 이런 뜻이 아니야. 우선 이해하시죠? 예, 지지력의 확보가 되냐 안 되냐, 그걸로 얘기하는 거다 이거야. 근데 용어 설명을 요 지금 삼 주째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쉽죠? 예? 예, 쉽다고. 기술사가 되긴 되는데 날라리 기술사가 되는 방법은 뭐냐? 날라리 기술사와 어?
날라리 기술사와 아, 실력이 있는 기술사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laughs> 예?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일을 할 때 이런 공학적인 용어 같은 거에 대해서 감각이 확실하게 있으면은 그래야 공법 문제가요, 이해가 돼요, 여러분들. 예? 부마찰력을 해놓으면은 응용 문제 세 개를 안 해도 됩니다. 근데 부마찰을 안 하죠. 그래 여러분들이 공법 문제 세 개를 다 다, 여기 뒤에 있는 거 다 다시 해야 돼. 그래서 그럼 공법이 먼저냐 아니면은 일 교시 용어 문제를 먼저 해야 되냐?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떤 거 먼저 해야 돼? 용어를 먼저 해야 돼요. 용어를 확실하게 해놓으면요, 공법을 할 게 없어요. 근데 용어가 뭘렐래? 예. 그러면요, 공법 이해도 안 되지만 용어가 안 몰랄래 할 때까지 따라서 합격이 안 된다. 이게 문제라고요. 용어는 쉽죠, 그죠? 또 재미있지, 그지? 용어는 재미있어요. 나는 공법 설명하는 것보다 사실은 용어가 더 재미있습니다. 왜? 내가 잘난 척 할 수 있고 류재복의 실력 발휘를 할 수 있는 아주 그 하나의 적이거든. 그렇죠? 용어는 아무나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잘난 척 할 수 있는 방법은 용어를 가지고 흔들어내는 것밖에 없어요. 뿅 가니까.